엄마, 엄마, 나도 알아요. 바람 불면 날아갈까, 비 내리면 떠갈까, 낳으시고 기르시랴 변할 날이 없었지. 참고 참고 또 참고 이 자식 위해서 할 말도 못하고 속만 다시 울었니. 눈물로 사랑합니다. 엄마, 엄마, 내가 표현을 못해서 그러지. 엄마, 사랑 나도 알아요. 바람 불면 날아갈까, 비 내리면 떠갈까, 낳으시고 기르시라 변할 날이 없었지. 참고 참고 또 참고 이 자식 위해서 할 말도 못하고 속만 다신 울엄니 눈물로 사랑합니다. 엄마, 엄마, 내가 표현을 못해서 그러지. 엄마, 사랑 나도 알아요. 나도 알아요. 감사합니다. 일단 저에게 이렇게 큰, 이렇게 저 과분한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일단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많은 도움 주신 우리 제가 가장 사랑하는 감성온누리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항상 저를 위해서 밤낮 없이 일해주신 우리 이한우 대표님, 그리고 제 곁에서 항상 저를 지켜주는 우리 부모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가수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